나의 금목서다. 그 어느 것보다도 이파리를 보면 건강하다. 사실 지난해부터 쌀뜨물, 나물 데치물을 식혀서 다 얘한테 퍼부어 주었다. 다른 화초 같으면 그는 위험한 일인데 나무에게는 괜찮다. 그랬더니 이파리가 이렇게 번들번들하게 건강해졌다. 이렇게 되면 꽃망울도 훨씬 많이 생긴다. 이렇게 작은 화분에서 이렇게 자랄 수 있을까 궁금해했는데 사실은 뿌리가 아래 땅으로까지 뻗어 있다. 나무도 이렇게 잘 돌봐주니까 예쁜 꽃으로 또 향기로 보답해 준다.